저는 결심했습니다. 우리 증평군을 바라볼 때 이대로는 안 되겠다.
네.
제가 한번 더 나서봐야 되겠다. 그래서 증평 국민들과 함께 제가 한번 증평군을 위해서 한번 또 다른 봉사를 한번 해보겠다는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. 증평군 발전을 위해서 정말 시급한 게 좀 있습니다. 정말 균형 있는 발전, 그리고 또 누군가 실력 있는 리더십을 갖춘 지도자가 또 있어야 될 부분도 있고요. 우리 증평군이 아시다시피 전형적인 컴팩트 시티 도시 같은 형상이죠. 따라서 우리 증평 국민들이 절실하게 좀 느끼는 게 여러 가지 산업 단지 조성도 있고 뭐 지식산업센터 건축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사업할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교육, 문화, 스포츠, 또 생활, 체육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그 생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증평군들이 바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